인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요.
근데
도망가요. 아, 코어 뽑아오세요.
어, 어, 슬라임도 있어.
뭐야? 아, <laughs> 아니 씨. 야! 내놔!
뭘 가져가요?
내놔! 어! 어?
어, 어, 갇혔다. 나와봐, 나와봐. 어? 음,
어. 내려가는 거 도전합니다. 하!
언니의 잔해.
<laughs>
언니 짠해.
안 돼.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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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잠깐만! 안 돼! 아! 아니, 개가 번개 맞았어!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아니, 개가 너무 귀엽게 됐는데요, 이거?
아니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저 카피바라예요.
아, 너무 귀엽고. 아, 너무 좋다, 이거. <laughs> 개 무서웠는데. <laughs> 파밍할 맛이 나는데? 아, 이 토스트도 팔지 말고. 이런 데다가. 재밌는데?
근데 방금 병정 왜 나 쐈지?
<gasps> 벌써 3,000원이나 있어? 와, 개꿀. 500원 할당량인데 3,600원 있음. 아싸, 이러면 사고 싶은 거 많이 살 수 있다. 저, 님, 이거 입어봐요. 아, 귀여워.
나이스.
옷 갈아입으세요. 아유, 아유, 옷 갈아입으세요. 아, 너무 좋아. <laughs> 행복하구만. 맞아. 너무 잘 보여요, 머치도.
오, 좋다.
좋다, 좋다. 이게 게임이지. 어? 뭐야? 새로운 곳. 여기도 사무실인가? 어, 수영장이다.
우와, 이거 뭐야?
지혜야.
어?
여기 수영장이야.
어.
새로운 맵.
왜 이렇게 신났어?
아, 너무 신났나?
수영장
<laughs>
이거 이바 뭐야?
진짜로 온 것처럼 신났는데?
어,
이 맵이 그 맵이에요. 저 버그났던 맵.
아, 오, 문 열리는 것도 다르고 여기 수영장도 있어.
어, 근데 이 맵 좀 괜찮다.
어, 찜질방, 찜질방.
<laughs>
오, 디테일 쩌는데.
여기 1층에는 없던데?
<laughs> 어, 우리 맵 좀 구경할까요?
그게.
오늘 12시까지 여기서 놀자.
잠깐만. 츄아님 여기 와봐.
에?
어, 터렛 있다.
어, 어디요? 어머! 아! 이거 봐봐 했는데 뭘 보라고 한 거지? 궁금한데? 근데 죽었어.
자기의 죽은 모습? 마지막 손전등?
이거 봐봐 했는데, 어?
어, 이거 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언니?
아, 그런 거였어?
열어봐.
아, 고이 간직할게요. 오, 수영장.
와, 근데 이 맵 진짜 예쁘긴 하다.
근데 수영장이 좀 너무, 이게 뭐, 애들 수영장도 아니고, 비효율적인.
언니 위에 봐봐. 천장도 예뻐.
어, 그러네. 아니, 스프레이가 안 부러져.
여기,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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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니, 그, 어떻게 못해서 뛰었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니, 뭐 때려줄 수 있는 게 없어.
잘 가시게. <laughs>
잘
제가 볼 테니까 코어 뽑아오세요.
이. 어, 어.
뭐야?
슬라임도 있어.
아, 어,
숨어 있었어?
슬라임이 수영장 바닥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이네. 있는지도 몰랐다, 진짜.
슬라임으로 다이브 해줬는데?
어, 그니까. 아, 이거 템 회수해옴.
어.
어?
아.
오, 두 마리야. 어? 어, 어떻게 다시 잡아? 오, 나이스. 오, 코일헤드, 코일헤드.
누가 죽었어요?
그 제일 못하는 사람 죽었어요.
평쌤 죽었어.
<laughs>
<laughs> 아예 한 번 죽은 거 갖고 너무하네 그거.
죽었대요. 죽었대요.
아니, 네 명이서.
그러니까 그냥 쭉 달리면 되는데 달리러 가는데 저 머리에서 뭐가 다가오는 게 보이는 거야. 근데 보니까
잠깐만. 와! 이건 억까야.
어이구.
헐.
놀리더니 죽었대요.
왜?
아니, 제 집까지 쫓아와요?
그러니까 츄아님 제가 화면을 뒤로 돌려놓으라
그렇게 놀리더니
아,
했죠.
아주 꼴 좋다.
아니, 이건 억까야. 레비아탄도 나왔어.
소화돼가지고 저는 시체도 안 나왔네. 그죠?
헐, 저렇게 죽는구나,
갑시다.
근데 소녀 잘 피한 것
유령은.
하다 하다 레비아탄한테 가지고 죽었어.
같은데 레비한테 죽었네.
아니, 나 잘, 저러, 잘,
서점 2명 갔네.
<laughs> 아예 가장 못하는 사람 같네.
또 영장이야?
근데 신무기 야구 배트 좀 야구 배트 이거 때릴 수 있어요.
네? 아, 그거 알고 있었는데?
신무기.
신무기 아닌데?
레알.
야, 갑분싸 지린다.
내가 써야지.
좀 그냥, 와, 이런 거라도 하지.
아, 그냥 어? 눌러서 좀 해주지. 어?
시원해.
아, 사람이 왜 그러냐.
니 티죠? 니 티죠?
진짜.
아니, 아니.
니 레프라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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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 F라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완전 튀었어 방금.
아, 난 저 사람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갑분싸 시키는 게 너무 재밌어.
<laughs>
일단,
거미줄 있어요.
아, 진짜요?
못하는데요.
대박이다.
와.
나 저 사람 한 대 때릴래. 저 사람 기대해요.
어?
네,
와.
도망쳐.
어, 거기 죽는 거 아니야?
니마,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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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열쇠요?
네.
왜 저 짤짤이 줘요?
네, 저 이제 템 갖다 놓으러 가가지고.
아, 이거 열쇠도 갖다 놔요, 그냥.
<laughs>
응.
장개만 있으면 뭐, 네, 그래요.
하나만 갖고. 와, 씨. 저 사람 가면인 척 하는 거 봐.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어, 내 뒤에 유령 있어.
무서워하는 거 봐. 쫄?
안 보여. 아니, 그게 아니라, 기보가.
야구 배트 먹어서 신나가지고 저 야구 배트 먹었어요 하고서 갖고 왔더니 츄아님이 아 그래요?
응. <laughs> 아, 쌓아놨네.
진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바로 분싸.
오, 새로운
오, 뭐야? 오, 새로운 맵, 새로운 맵, 새로운 맵.
벙커네. 맵이 직선이어가지고 병력 나오면 피할 길이 없거든요.
아, 뭐, 좋은데요, 나는? 새로운 맵. 항상 새로운 건 짜릿해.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야?
네? 뭐 있는데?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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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한타원방?
누가 죽었는데?
아니요, 이거 그냥 오브젝트예요 여기.
아, 예삐 뭐야?
아, 비축 빠져, 비축 빠져, 비축 빠져.
예삐, 예삐.
어머, 예삐, 예삐 거려. 아,
어, 너무 귀엽다.
아, 깜짝 놀랐네.
귀여워. 예삐 거려. 아, <laughs> 잡아봐요.
비축 빠져가.
따라가고 싶다. <laughs> 어디야, 너네 집? 너네 집 어디야? <laughs> 오, 예삐 화났어.
오, 화났다. 예삐 화났다. 안 돼.
아이, 깜짝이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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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비축 안 돼, 비축 안 돼.
오!
안 돼. 잠깐만. 안 돼. 아, 도망쳐!
뭐야?
가까이 가면 화났어.
브레이킹도 있었어요.
오유, 왜 이렇게.
나잖아!
오.
뭐야?
폐병원, 폐병원.
오.
이런 거 너무 좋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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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폐병원, 폐병원.
신맵이야, 신맵.
뭐야 이거? 위암실 뭐 그런 건가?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좀비 나올 것 같아. 너무 재밌겠는걸? 아, 새로운 아이템. 너무 설레는데요? 문도 많아. 여기 새로운 곳. 아.
어, 점프? 보여주나? 먼저 가. 누가 먼저 가? 가위바위보?
오, 바로 뛰는데? 오, 뭐야, 멋있다?
어? 오!
너?
거기 토란빵 놓고 왔어.
그니까.
내가 저거.
죽을까봐.
떨어지면 죽겠지?
달리면서 뛰어야 돼.
야, 야, 너 근데 멋있다?
달리면서 뛰어야 돼.
좀? 야, 가봐.
저쪽으로 넘어가 보세요.
나 이런 거 빠꾸 없는 거 알지?
<laughs> 가봐. 근데 왜 거기서 멈춰 있는데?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 바꿔 없는 거 알지?
이거
하고 바로 사망. <laughs>
진짜 빠꾸 없으시네.
님선.
오케이. 보여줌, 보여줌, 보여줌. 아, 아.
오, 오.
마크 점프맨.
빠꾸 없으시네, 자매가.
하이요.
개웃기네.
자매가 둘 다 빠꾸가 없어.
아니, 야, 저기,
이거 나 점프 게임 젬병이거든.
아, 그러네. 야, 저기 좀 힘드네. <laughs>
어?
네, 템은 안 날라가요.
참 안 날라.
모드 때문에 템 안 날아가는 그런 거 같은데?
템 안 날아가는 모드 했어요?
그거 깔려 있었어.
아, 진짜?
보쌤 여기 지금 별하고 남아 있잖아.
아, 오, 뭐야, 이거 모드 사기인데요?
아, 내가 글쎄가 이건가 보다.
어? 어떡해. 사람 없는데, 나? 아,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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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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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야, 살려줘, 지혜야, 살려줘. 갔다. 도망쳐!
와.
아씨, 길 어디야?
어, 저 뒤, 거기다. 와, 잘.
아, 아, 아.
언니.
나 너무 잘했어. 역대급이야. <laughs>
<laughs> 어?
어? 씨바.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갈게, 갈게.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그냥 가, 그냥 가.
츄아님,
네?
어디 계세요?
왜요?
이거 두고 가셨어요.
아, 아, <laughs> 진짜 참. 저 틀딱이라는 거예요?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참.
언니, 같이 다니자.
그래.
아우, 테니 시끄러.
끼세요, 다시.
왜.
<laughs>
뭐야, 기타 하나 어디 갔어?
아이, 틀딱 치워. <laughs>
<laughs>
내 기타 하나 어디 갔어?
이거 왜 자꾸 딱딱거리는데, 이거.
내 기타 하나 못 봤다.
어,
근데 언니 여기 있을 거야?
어, 왜?
같이 안 가?
같이 갈까?
어.
무섭지 않아? 여기서 우리 팀을 제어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무서워서 안 나가는 건 아니고?
그건 아니지. 왜냐면 일식이면 저 사람들 무조건 죽거든?
<laughs>
아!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씨. 그냥 때려 죽여, 그냥 죽여. 뭔지. 어? 님 길 알아요? 어! 잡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사라졌어.
어, 제가 가져가는데? 야! 내놔!
뭘 가져가나?
내놔! 어, 잠깐만, 어떡해!
하셨어.
아, 이 새끼 봐봐.
오, 일로, 일로.
오, 저 뭐야, 저 뭐야.
어, 제어그로다에 빠져볼래요?
이거 어디로 가요?
어.
어,
어, 텔포, 텔포 좋아, 텔포 좋아, 텔포 좋아. 어? 텔포가 안 되는데?
어, 텔파 안 됐는데.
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왕관 먹었나? 오, 안 먹었다. 나이스, 내 거. 아씨. 아, 봤다! Help me, help me. 오. 어?
그 전법이 있어요.
니마 어디에요?
츄아님 어디 계세요?
니마 어디에요? 니마. 2층? 1층? 지하? 원형?
츄아님 괜찮아요.
니마! 살려줘! 살려줘! 사운드가 이거 왜, 이거 스테레오가 2.0밖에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가장 피해 망상이 심한 직업.
소리를 얼마나 지르신 겁니까?
쫓아내가지고 저 갔던 덤퍼 있잖아요.
네.
그게 찌엔님 죽였어요.
아, 진짜요? 아, 못 피했구나? 난 피했는데. <laughs>
뭐야. 참나.
잡아봐?
잡은, 잡은, 잡. 그리고 뭐 또? 얘 소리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뭔 소리 들리는데? 같은 소리 들리는데?
둥둥둥 소리 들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요.
근데
도망가요. 저거 빨라지는 거랬어.
뭐야? 얘 잡을 수 있어?
얘 못 잡는다 했어요. 내가 억울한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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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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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
나와, 나와, 나와. 나가자, 나가자.
어디로 가죠? 어디로?
들어가죠?
여기, 여기, 여기. 이쪽 가면 돼. <laughs> 아니, 뭐야.
아, 그러네?
너무 길지 않냐, 이거는?
<laughs> 혹시 덜 받아요? 죽어달라고 쟤한테? 절대 안 죽지. 어? 이 새끼. 가짜였구만. 자연스럽게 나오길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일로 가길래. 와, 이래서 옷을 입어야 돼. 내려가는 거 도전합니다. 하! 어떻게 가는데? 어? 나가는 길은 항상 모르지. 제가 오른쪽으로 계속 달려왔으니까 왼쪽으로 계속 달려가면 있지 않을까요?
그거 신뢰 가능한 정보인가요?
터렛, 터렛.
저런 게 있었나요, 혹시?
아니요, 없었어요.
<laughs>
<laughs> 새로운 길을 가는 중. 아, 있다, 있다, 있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없다, 없다, 없다!
니마! 아니, 니마!
아! 오, 또 죽을 뻔. 수영장에서.
뭔 소리야.
<laughs>
아, 개맛없어.
어?
어? 갇혔다. 나와봐, 나와봐. 어?
엄.
빨리 고개 존나 흔들어.
이거 나부터인데?
에이.
이거 나부터거든요?
그.
내가 죽을 테니까 이거 다 가지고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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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빨리 뛰면 돼. 이거 초반에 느려가지고 돌아서 뛰면 돼.
뭐라고요?
돌면 돼, 돌면 돼. 쟤 느려.
느리다고 초반에? 해볼게.
네, 처음엔 느려.
저거든요? 어그로?
어그로 한 빼고. 그 발로, 바로 달리면 안 돼. 이거 어그로 한 빼야 돼.
님들은 그쪽으로 해서 가. 가자! Holy shit! Holy shit! 어딘데? 어딘데? 여기 막혔잖아!
여기야, 여기야.
<laughs> 어? 아, 텔포 늦었다.
아, 바로 앞이었는데.
아, 그럼 이 사람 텔포 해줘야 되는데? 이거 템 주우러 갈까요? 어, 이 사람 살았다.
살긴 했어. 아니, 근데.
뭐임? 뭐요? 뭐 쫓겼어?
<laughs> 경례 뭐야?
다 썰렸는데? 님 빼고?
네, 다 죽었어요.
다시 올라가야 돼?
핫센 지금 올라가기 싫어.
<laughs> 아, 소리 무서워. 아, 제스터 있어. 어떡해. 아! 어떡해. 아이템이 너무 많아요. 어, 잡았다. 뭐야. Oh, shit.
잠깐만, 집 어디죠? 집 어디죠? 집 어디지? 집 어디야? 집 어디야? 집 어디야? 집을 까먹음. 아, 여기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근데 저 안 가도 되죠, 이제? 회수하러. 나 저기, 자, 안 가도 되는 이유 1.
그게 뭐죠?
지금 돈 많이 벌어왔다.
예.
안 가도 되는 이유 2. 하수구는 맵이 좁기 때문에 <laughs> 저기 광대 있기 때문에 광대가 길 막으면 못 나오기 때문에 저 어차피 죽거든요.
그냥
광대가 노래하면.
들어가기 싫다고 말하십시오. 1320 많긴 하네요.
쫄은 게 아니라 보세요.
네.
지금 6시예요. 그리고 6시면 이제 날이 저무는데 여자 혼자 어딜 갑니까?
그냥 뚫음.
오늘 리썰 알 찾다. 오리 알.
오리알.
<laughs>
눌러서
S?
S.
나이스.
아, S를 눌러야
아.
약간 앞이 추진하는 거면
되는구나. 그래서 맨날 꼬라. 어.
그러니까 우리 꼬라박잖아, 항상.
네.
어? 오케이.
대박, 아이언맨 같아.
네, 아이언맨 같은.
어, 진짜 아이언맨 같은. 아, 알겠다, 이제 좀. 모르겠다. 지혜야 해봐. <laughs>
꾹 누르세요. 자꾸 있고.
팔아야 돼, 더 팔아야 돼, 다 팔아야 돼.
이거 1,500원 남겨도 돼요.
이거 가스 없는 거 아니에요? 보여줄게.
어.
아, 로스 탈락했네. 리더한테.
앞으로 갔다 유턴. <laughs>
와, 이거 되게 어려운 그거였네.
그냥 제트팩 타요. 제트팩 타요.
야, 제트팩 없어질 것 같은데? 야, 어디가?
1원이 없어요.
눌러! <laughs>
어? 터졌다고?
야, 괜찮아?
터졌어? 어, 아니네. 안 터졌네.
야,
그 배터리 채워야 돼. 배터리.
이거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
야, 너도 못 가기 인형 같은데?
공전이 걸립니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아니, 니마! 그건 아니지 않아요? 와, 진짜 잘 타신다.
와, 진짜 잘하신다. 어. 언니 해봐.
다녀오십시오.
죽지 마.
아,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터졌는데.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어, 제트팩 회수도 못해.
언니의 짠해.
<laughs>
언니 짠해.
뭐야, 라임이야? 어디까지 가시나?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바로 입수.
<laughs> 아니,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멀리 날지?
아, 우리 제트팩 몇 개 날려먹는 거야?
네, 입수하셨고요.
어? 뭐야? 아, 나 제트팩을 안 들었는데.